어젯밤 열한 시 육 분 법원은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한 지 나흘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 시간 이명박 전 대통령은요, 오백오십여 글자의 글을 인터넷에 올렸습니다. 자책감을 느낀다는 첫 문장으로 시작한 이 글은 기도한다라는 말로 끝을 맺었습니다. 불과 석 달 전과는 상당히 달라진 어조였습니다.
재임 중 일어난 모든 일의 최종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 더 이상 국가를 위해 헌신한 공직자들을 짜 맞추기식 수사로 괴롭힐 것이 아니라 나에게 물어달라. 저는 오늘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직 대통령으로서 물론 하고 싶은 이야기도 많습니다만은 말을 아껴야 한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다만 바라건대 역사에서 이번 일로 마지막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번 이야기부터는요, 정성희 동아일보 국장 그리고 백성문 변호사 두 분이 또 참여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정성희 의원님. 일단 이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올린 글, 시간이 삼월 이십일일이에요. 그러면 구속영장 집행된 이거보다 하루 전이거든요. 그럼 이미 예감을 했다는 거잖아요.
우선 예감한 걸로 보입니다. 그 우선 그 검찰 발표, 검찰에 대한 그 협, 물론 저 내용은 혐의 사실을 시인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검찰 발표에 그 적시된 내용을 보면은 그러니까 누가 봐도 횡령이나 혐의, 그 횡령이나 어, 그다음에 뇌물 같은 혐의가 적시가 돼 있고 특히 김윤옥 여사의 뭐 명품백 이런 관련을 보고서 많은 사람들이 공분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검찰의 그 어떤 그 구속영장을 보면은 이거는 뭐 외통수사 검찰로서는 청구할 수밖에 없었고 더더욱이나 그 이후로 국민들의 여론이 급격히 악화되면서 아 이것은 구속은 좀 불가피하다 이런 식으로 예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아하. 본인도 느낄 수 있었다, 예상을 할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글 중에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라건대 언젠가 나의 참모습을 되찾고 할 말을 할 수 있으리라 기대해본다. 이현종 의원님, 나의 참모습을 되찾는다.
네.
이 참모습이라는 건 어떤 의미를 두고 지금 한 말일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실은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을 때, 그때 보면 우리 국민들이 찍어준 게 이제 경제 발전, 뭐 이런 측면들을 상당히 이명박 전 대통령의 기대를 많이 걸었죠.
네. 그랬죠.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재임 중에 금융위기를 상당히 잘 어, 넘었다라는 이제 그런 평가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즉 어떤 면에서 보면 이명박 전 대통령은 과정보다는 결과론자거든요. 본인이 사실 이제 현대건설에 있을 때부터 절차와 과정이 어떻든 간에 결과만 좋으면 된다라는 이제 그런 방식이었기 때문에 본인이 항상 그런 결과를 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이제 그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나의 참모습이라는 것은 내가 이뤘던 성과, 이제 그런 것에 대한 좀 평가, 이런 것들이 다시금 재조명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바란다.
네.
뭐 본인도 쭉 이제 설명을 했지만 아마 그런 것들의 자신의 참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하. 방금 얘기를 들으셨지만 참모습을 되찾고 할 말을 할 수 있으리라 기대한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 문장에 대해서요. 심리 전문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공과 사를 분리하고 있다. 이런 해석을 내놨습니다.
공과 사를 분리해서 생각하고 싶은 거예요. 현재 이렇게 어떤 뇌물과 관계가 되어 있는 거는 본인의 과가 맞아요. 어떤 반성을 하는 거예요. 본인의 입장에서는 본인은 금융위기를 극복했거든요. 금융위기를 극복한 본인의 어떤 올바른 점은 나중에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법원의 이 구속영장 발부 결정 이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은요, 담담하게, 담담하게 검찰의 이 검찰 구속 집행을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야겠다라는 말을 하면서 집을 나섰다고요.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 아까 좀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번에 영장 발부는 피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렇죠.
그게 어찌 보면은 영장 실질심사에 불출석하고도 다 연계가 돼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영장이 발부될 건 알고 있었는데 어, 생각보다 이제 빨리 왔으니까 영장이 발부가 빨리 됐으니까 아, 그냥 역에서 순응하고 가겠다라는 취지인데 문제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영장실질심사 불출석부터 앞으로 향후에 이제 수사 진행 과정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찰은 지금 없는 사실을 더 씌워서 본인에게 지금 없는 혐의를 지금 씌웠다라고 정치 탄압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계속 내놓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은 수긍을 하지만 여기에서 수사는 모르겠지만 이제 앞으로 재판에서는 좀 제대로 다퉈보겠다는 의미까지 다 같이 내포되고 포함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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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영장이 집행되는데 영장을 받는데 네. 집 밖에서 받았다라는 부분도 잠깐 얘기가 됐었어요. 원래 뭐 집 안에 가서 영장을 받고 나오는 게 원래 정상적인 겁니까?
아, 그러니까 원래는 저 영장 집행을 받는 게 집에서 받을 일은 없죠.
네.
왜냐하면 대기 장소가 대부분 검, 검찰청 아니면 뭐 구치소이기 때문에 집에서 받을 일은 없는데 이제 영장을 집행하러 간 이제 검사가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이제 거실에서 영장을 보여주려고 했더니 여기서 싣고 나가서 하겠다라는 거였고, 그리고 본인이 아니라 이제 변호인이 받았습니다.
그렇죠. 아하. 네.
그것도 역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검찰 수사에 대한 불만이나 이런 것들을 애둘러서 저항한다, 이런 의미로 좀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담담함을, 담담한 모습으로 측근들에게 이제 인사를 하고 관용차에 올라탔던 이명박 전 대통령. 글쎄요. 다소 긴장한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국민들께서 아마 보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국민들 입장에서는요, 이 벌써 일 년, 일 년 만에 두 번이나 맞이하는 이 비극적인 장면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명박 대통령 개인의 비극일 뿐만 아니라 한국 정치사의 불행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의 국격을 떨어뜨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뭐, 결과야 법원에서 판단을 받아봐야 되겠지만 어찌됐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선 지 일 년 안에 전직 대통령 두 명이 모두 구속되는 것은 정말 전 세계를 뒤져서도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외신들이 어떻게 사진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치사에서는 반복돼서는 안 될 굉장한 비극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열한 명의 대통령이 계셨습니다.
네.
근데 그 대통령들 보면 처음 대통령은 망명하셨고, 두 번째 대통령은 피살되셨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대통령은 다 또 친인척 비리에 연루되셨고, 또 한 분은 자살하시고, 뭐 등등 하면 보면 참 정말 제대로 임기를 마치신 대통령, 그다음에 이후에 어떤 면에서 보면 미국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퇴임한 아름다운 대통령, 우리가 한 명도 아직까지도 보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우리한테 불행한 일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개헌 이야기도 나오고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제도 나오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대통령 하시는 분들이 정말 자기가 이제 공인이다. 그리고 대통령 사실 임기 중에 보면 그 면책특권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걸 왜 하겠습니까? 그만큼 깨끗하고 공정하게 사실은 대통령 임기를 보내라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이명박 대통령 이십삼 년 만에 두 명의 대통령이 동시에 지금 구치소에 있는 그런 또 불행한 역사를 우리가 반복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걸로 보면 정말 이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 시사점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일 년 사이에 두 명의 전직 대통령이 구속되는 비극을 우리 국민들은 겪었습니다. 이 순간 두 전직 대통령의 생각은 하지만 상당히 달랐을 거다라고 합니다. 심리 전문가의 분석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본인의 어떤 감정적인 부분에 일정 부분 영향을 받게 되고 어떤 회한의, 회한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과거를 생각이 가시는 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은 어, 지금도 본인의 당면한 재판, 본인의 당면한 어떤 그 검, 검찰과의 검찰 조사에 대한 어떤 대응, 바로 그런 현재 본인이 헤쳐나가야 되고 해결해야 되는 것에 생각이 집중해서.
실제로 이명박 대통령, 전 대통령 측에서는 검찰 조사를 보이콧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거는 영장 청구 결정 당시부터 그랬습니다.
아, 그래요?
영장 청구 결정 당시에 저도 이제 이명박 대통령 측의 얘기를 좀 들었었는데 일단 지금 현 시점에서 그 당시 비서실에서 나온 메시지를 보면 이명박 죽이기, 검찰이 모든 혐의를 더 씌운다.
네. 아하.
그러니까 나는 여기에 항의하겠다는 뜻이었으니까 그래서 첫 번째로 내놨던 게 영장 실질심사에 대한 불출석이었던 것이고, 그리고 영장 실질심사에 불출석해서 구속이 되면 지금 일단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은 지금 검찰 수사 자체가 편파적이고 정치 탄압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수사에 응하지 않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입니다.
네. 네.
일단 주말이 지나면 다음 주 초부터 저번 박 전 대통령처럼 아마도 검찰이 이제 동부구치소를 직접 찾아가서 조사를 하려고 할 텐데 그때 아예 아무 말도 하지 않거나 묵비권 행사하거나 아니면 조사 자체에 불응을 하고 그 이후에 검찰이 알아서 수사해라라는 그런 입장을 택할 가능성이 많고요.
음. 네. 네.
더 나아가서 이제 재판을 하게 되면 지금 현재 이명박 전 대통령이 씌워져 있는 혐의 외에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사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럼 그 이후에 육 개월 안에 재판이 안 끝나면 추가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또 박근혜 전 대통령처럼 재판을 길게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은 애시당초 처음부터 못을 받고 있습니다.
네.
우리는 다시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우리 재판 보이콧하겠다.
네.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처럼 일주일에 재판 네 번 우리 못한다. 우리 두 번 이상 하면 그것도 문제 삼겠다라는 취지이기 때문에 향후에 역시 법정 투쟁보다는 정치 투쟁화할 가능성이 좀 높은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구속영장을 받아든 이명박 전 대통령은 가족들과 측근들의 마지막 배웅을 뒤로 한 채 자택을 떠났는데요. 낮부터 부산하게 움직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측근들이 자택을 오가면서 준비를 부산하게 했는데요. 이 가운데 특히 아들이죠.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 이시형 씨가 발을 동동 구르면서 오열하는 모습이 언론 카메라에 포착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세 딸을 낳고 마지막으로 낳은 아들에 대한 뭐 평소에 각별한 마음도 있었을 테지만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 지금 이시형 씨가 검찰 조사도 받았지만 사실 다스에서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시형 씨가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 다스가 아닌 다른 데에 취업을 했다거나 다른 일을 했다라면 사실 이런 사태가 오지 않았을 수도 있거든요.
네. 아하.
근데 바로 이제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다스에 입사를 해서 고속 승진을 해서 현재 임원까지 갔고, 또 거기에서 이제 검찰의 뭐 이런 그 측에서 나온 얘기에 따르면은 본인의 이제 이 회사가 다스가 본인이 소유주인 것처럼, 아버지가 소유인 것처럼 말을 했다기보다는 그런 식으로 좀 오만하게 행동을 했기 때문에 다스에 있는 많은 직원들이 검찰에 가서 불리한 증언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하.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아버지 구속에 대한 것이 본인의 어떤 책임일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저렇게 자책의 눈물을 흘리지 않았나 이렇게 예상됩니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이야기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이제 거실에서 영장을 보여주려고 했더니 여기서 싣고 나가서 하겠다라는 거였고, 그리고 본인이 아니라 이제 변호인이 받았습니다.
아하. 네.
그것도 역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검찰 수사에 대한 불만이나 이런 것들을 애둘러서 저항한다, 이런 의미로 좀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담담함을, 담담한 모습으로 측근들에게 이제 인사를 하고 관용차에 올라탔던 이명박 전 대통령. 글쎄요. 다소 긴장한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국민들께서 아마 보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국민들 입장에서는요, 이 벌써 일 년, 일 년 만에 두 번이나 맞이하는 이 비극적인 장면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명박 대통령 개인의 비극일 뿐만 아니라 한국 정치사의 불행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의 국격을 떨어뜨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뭐 결과야 법원에서 판단을 받아봐야 되겠지만 어찌됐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선 지 일 년 안에 전직 대통령 두 명이 모두 구속되는 것은 정말 전 세계를 뒤져서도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외신들이 어떻게 사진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치사에서는 반복돼서는 안 될 굉장한 비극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열한 명의 대통령이 계셨습니다.
네.
근데 그 대통령들 보면 처음 대통령은 망명하셨고, 두 번째 대통령은 피살되셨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대통령은 다 또 친인척 비리에 연루되셨고, 또 한 분은 자살하시고, 뭐 등등 하면 보면 실제로 참 정말 제대로 임기를 마치신 대통령, 그다음에 이후에 어떤 면에서 보면 미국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퇴임한 아름다운 대통령, 우리가 한 명도 아직까지도 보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우리한테 불행한 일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개헌 이야기도 나오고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제도 나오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대통령 하시는 분들이 정말 자기가 이제 공인이다. 그리고 대통령 사실 임기 중에 보면 그 면책 특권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해석을 내놨습니다.
공과 사를 분리해서 생각하고 싶은 거예요. 현재 이렇게 어떤 뇌물과 관계가 되어 있는 거는 본인의 과가 맞아요. 반성을 하는 거예요. 본인의 입장에서는 본인은 금융위기를 극복했거든요. 금융위기를 극복한 본인의 어떤 올바른 점은 나중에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법원의 이 구속영장 발부 결정 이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은요, 담담하게, 담담하게 검찰의 이 검찰 구속 집행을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야겠다라는 말을 하면서 집을 나섰다고요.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 아까 좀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번에 영장 발부는 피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렇죠.
그게 어찌 보면은 영장 실질심사에 불출석하고도 다 연계가 돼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영장이 발부될 건 알고 있었는데 어, 생각보다 이제 빨리 왔으니까 영장이 발부가 빨리 됐으니까 아, 그냥 여기에서 순응하고 가겠다라는 취지인데 문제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영장실질심사 불출석부터 앞으로 향후에 이제 수사 진행 과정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찰은 지금 없는 사실을 더 씌워서 본인에게 지금 없는 혐의를 지금 씌웠다라고 정치 탄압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계속 내놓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은 수긍을 하지만 여기에서 수사는 모르겠지만 이제 앞으로 재판에서는 좀 제대로 다퉈보겠다는 의미까지 다 같이 내포되고 포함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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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영장이 집행되는데 영장을 받는데 집 밖에서 받았다라는 부분도 잠깐 얘기가 됐었어요. 원래 뭐 집 안에 가서 영장을 받고 나오는 게 원래 정상적인 겁니까?
아, 그러니까 원래는 저 영장 집행을 받는 게 집에서 받을 일은 없죠.
네.
왜냐하면 대기 장소가 대부분 검, 검찰청 아니면 뭐 구치소이기 때문에 집에서 받을 일은 없는데 이제 영장을 집행하러 간 이제 검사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왜 하겠습니까?
네.
그만큼 깨끗하고 공정하게 사실은 대통령 임기를 보내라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이명박 대통령이 이십삼 년 만에 두 명의 대통령이 동시에 지금 구치소에 있는 그런 또 불행한 역사를 우리가 반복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걸로 보면 정말 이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 시사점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일 년 사이에 두 명의 전직 대통령이 구속되는 비극을 우리 국민들은 겪었습니다. 이 순간 두 전직 대통령의 생각은 하지만 상당히 달랐을 거다라고 합니다. 심리 전문가의 분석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본인의 어떤 감정적인 부분에 일정 부분 영향을 받게 되고 어떤 회한의, 회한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과거로 생각이 가시는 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은 어, 지금도 본인의 당면한 재판, 본인의 당면한 어떤 그 검, 검찰과의 검찰 조사에 대한 어떤 대응, 바로 그런 현재 본인이 헤쳐나가야 되고 해결해야 되는 것에 생각이 집중해서.
실제로 이명박 대통령, 전 대통령 측에서는 검찰 조사를 보이콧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거는 영장 청구 결정 당시부터 그랬습니다.
아, 그래요?
영장 청구 결정 당시에 저도 이제 이명박 대통령 측의 얘기를 좀 들었었는데 일단 지금 현 시점에서 그 당시 비서실에서 나온 메시지를 보면 이명박 죽이기, 검찰이 모든 혐의를 더 씌운다.
네. 아하.
그러니까 나는 여기에 항의하겠다는 뜻이었으니까 그래서 첫 번째로 내놨던 게 영장 실질심사에 대한 불출석이었던 것이고, 그리고 영장 실질심사의 불출석에서 구속이 되면 지금 일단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은 지금 검찰 수사 자체가 편파적이고 정치 탄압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수사에 응하지 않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입니다.
네. 네.
일단 주말에
어젯밤 열한 시 육 분 법원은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한 지 나흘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 시간 이명박 전 대통령은요, 오백오십여 글자의 글을 인터넷에 올렸습니다. 자책감을 느낀다는 첫 문장으로 시작한 이 글은 기도한다라는 말로 끝을 맺었습니다. 불과 석 달 전과는 상당히 달라진 어조였습니다.
재임 중 일어난 모든 일의 최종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 더 이상 국가를 위해 헌신한 공직자들을 짜 맞추기식 수사로 괴롭힐 것이 아니라 나에게 물어달라. 저는 오늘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직 대통령으로서 물론 하고 싶은 이야기도 많습니다만은 말을 아껴야 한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다만 바라건대 역사에서 이번 일로 마지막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번 이야기부터는요, 정성희 동아일보 국장 그리고 백성문 변호사 두 분이 또 참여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정성희 의원님. 일단 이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올린 글, 시간이 삼월 이십일일이에요. 그러면 구속영장 집행된 이거보다 하루 전이거든요. 그럼 이미 예감을 했다는 거잖아요.
우선 예감한 걸로 보입니다. 그 우선 그 검찰 발표, 검찰에 대한 그 협, 물론 저 내용은 혐의 사실을 시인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검찰 발표에 그 적시된 내용을 보면은 그러니까 누가 봐도 횡령이나 혐의, 그 횡령이나 어, 그다음에 뇌물 같은 혐의가 적시가 돼 있고 특히 김윤옥 여사의 뭐 명품백 이런 관련을 보고서 많은 사람들이 공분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검찰의 그 어떤 그 구속영장을 보면은 이거는 뭐 외통수사 검찰로서는 청구할 수밖에 없었고 더더욱이나 그 이후로 국민들의 여론이 급격히 악화되면서 아 이것은 구속은 좀 불가피하다 이런 식으로 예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아하. 본인도 느낄 수 있었다, 예상을 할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글 중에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라건대 언젠가 나의 참모습을 되찾고 할 말을 할 수 있으리라 기대해본다. 이현종 의원님.
네.
나의 참모습을 되찾는다. 이 참모습이라는 건 어떤 의미를 두고 지금 한 말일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실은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을 때, 그때 보면 우리 국민들이 찍어준 게 이제 경제 발전, 뭐 이런 측면들을 상당히 이명박 전 대통령의 기대를 많이 걸었죠.
네. 그랬죠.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재임 중에 금융위기를 상당히 잘 어, 넘었다라는 이제 그런 평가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즉 어떤 면에서 보면 이명박 전 대통령은 과정보다는 결과론자거든요. 본인이 사실은 이제 현대건설에 있을 때부터 절차와 과정이 어떻든 간에 결과만 좋으면 된다라는 이제 그런 방식이었기 때문에 본인이 항상 그런 결과를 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이제 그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나의 참모습이라는 것은 내가 이뤘던 성과, 이제 그런 것에 대한 좀 평가, 이런 것들이 다시금 재조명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바란다.
네.
뭐 본인도 쭉 이제 설명을 했지만 아마 그런 것들의 자신의 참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하. 방금 얘기를 들으셨지만 참모습을 되찾고 할 말을 할 수 있으리라 기대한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 문장에 대해서요. 심리 전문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공과 사를 분리하고 있다.